Scav 세 마리 딱 잡고 탈출하면 돼요. 그래서 뽀렉 챙긴 것도 있어. 거리 좀 있는 scav 편하게 잡기 위해서. 뭐 된다면 휴번에도 노리고, 애들 유저 있으면 머리로 잡으면 되니까 뭐 잡는 게 어렵진 않죠? 아주 간단하지. 자, 이렇게 하고 출발. 쟤네 어딜 쏘는 걸까? Scav 잡던 거 같은데? 뭐야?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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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어휴. 아, 나 끼는 줄 알았네. 진통제 줬으면 좋겠다. <clears throat> 모르핀이 하나가 없네요. 뭐야? 왼쪽에 시체도 쓰러졌는데? 여기 나 쳐다보고 있던 거 죽었는데? 쪼리다. 쪼린다, 쪼린다.
어디 있는 거지? 뒤에 총소리가 나거든요? 그리고 앞에서도 총소리가 한번 났거든? 어디서 쏘는 건지 모르겠다. 아, 저거 먹고 싶은데. 내가 잡은 거. 너무 덜판이긴 해. 무슨 다 모신 들고 당겨? 더블 모신이네. 버리자. 아, 저 산타 먹으려고 들어가는 애들이 있구나. 어디로 가셨지? 탄속이 내가 저번에 아니 브이피오 써야 되겠다 했던 이유가 이거였던 것 같아. 탄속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랐어. 내가 원래 브이피오 탄을 한 탄속을 삼사백이라고 생각했었거든? 근데 저번에 보니까 칠백이더라고. 요번에도 보면서 놀랬거든? 탄속이 칠백 되면은 엄청 빠른 거야. 아스발보다도 빠른 거야. 이 정도면은 탄속 걱정 없이 쏠 수 있거든. 걱정은 아니지. 그 탄속에 맞춰서 쏘면 되긴 하는데 나는 그 감이 있거든요. 이 정도 탄속이면 잡을 수 있는 감이 있거든. 이 게임이 생각보다 탄속에 대해 디테일한 게 뭐냐면 진짜 그 탄속만큼 더 땡겨서 놓으면 딱 맞고 쓰러지는 게 있음.
근데 다 팔십 미터는 안 되는데 이거. 팔십 미터는 모신 같은 거 쓰는 게 나을 듯? 아무래도 다 가까워. 어, 타슈는 하나도 안 됐어. 슈보네는 두 개 되는데. 브이피오로는 슈보네 하기엔 좋은데 타슈가 살짝 애매하네. 티오천 하나 딱 모딩해가지고 장거리 저격 한 번 하면은 저 타슈 딱 깨지는 건데. 그리고 뒤쪽에 있는 모신 친구 하나 더 있거든? 어, 아, 씨발! 어, 나 쏘는 거였어. 근데 나 몇 킬 남았지? 일 킬. 어디 scav 한 마리가 얘 모압값 몇이냐? 일 점 오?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네. 브이피오 생각보다. 저 내가 처음에 죽인 거. 야, 누구세요? 어. 아. 아, 씨, 가봐야겠다. 방금 scav였나? 유저 아니야? 아, 겨드랑이. 에이. 유저, 유저 잡는 것 때문에 이걸 못 깨네. 깨는 건디.
유저 맞았네요. 치료 안 하고는 힘들었겠다. 수류탄 달라, <laughs> 던지는 것도 좀 바뀐 것 같은데? 어 진짜. 어 진짜. 듀오였네? 시끄러 이 새끼야.
Да вот, вот он!
삽탄해야 돼요. 탄 없어요.
와, 씨발 이거 봐. 아니 움직이고 있는데 소리가 안 나요. 와, 이거 클리어하는 방식을 바꿔야겠는데? 안 들려. 이건 클리어하는 방식을 바꿔야 돼. 여기서 얘가 이거 걷기 누르고 이러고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. 근데 소리가 안 들림. 골 때리네 이거. 그거 봐, 들리잖아. 이렇게 들려야 되는 거라고. 저 거리가 들리는데 왜 안 들리는 소리가 있는 거야? 의도한 게 아니었어. 버그야. 저 정도 거리가 들리잖아요? 그러니까 이건 또 들리고. <laughs> 봐봐, 생각해봐. 내가 화장실에 있었어. 반대 그 중간에 있었어 심지어. 그럼 계단 쪽까지의 거리는 들려야 되는 거리잖아요. 내가 여기 계단 끝에서 끝 계단 소리를 듣는 거잖아. 그럼 방금 뒤로 도는 소리가 들려야 되거든? 뒤에 있던 놈이? 참 이게 적응이 이래서 적응이 힘들어. 그쪽에서 그 산타가 들어왔고 심지어. 어? 팩토리도 비, 비밀이 있어? 팩토리도 히든이 있네? 어디야 이거? Smuggler? 확인해봐야겠다. Smuggler passage가 어디예요? 하, 진짜 소리 안 들린다. 이거 말 안 된다 진짜.
와, 저 소리가 바깥 소리가 아니라 그 옆, 옆벽이었어, 소리가? 당황스럽네요. 아, 그니까 나도 듣고 있었어, 소리를. 근데 저게 걷는 소린가 봐. 그냥 소리가 안 들려. 야, 이거 진짜 다 일일이 눈으로 확인을 해야겠다. 소리 믿고 게임하면, 소리 믿고 게임하다 골로 가고서. 위엔가봐, 방금 건. 저쪽이라는 거 아니야? 회색 철문? 피탈출구 주변? 이쪽 어딘 건가? 저건가 본데? 여기네. 아, 여기네, 여기네. 요쪽, 요쪽 주변이라니까. 여기로 탈출하죠. 어쨌든 quest clear. 이게 이제 hidden 탈출구, factory hidden 탈출구가 여기네요.